관세 정책을 잘하고
고속철도와 함께 찾아올 인구와 자원의 이동 그리고 교류와 네트워크의 확대는 동해안을 다시 성장의 축으로 만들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촉매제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강원일보사는 오늘 심포지엄을 통해 이러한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고 현실적인 해법을 찾기 위한 지혜장을 만들고자 합니다. 오늘 심포지엄에서 그 대안들이 많이 도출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뭐랄까, 길이 없으면 길을 찾고 찾다가 없으면 길을 만들라는 그런 정말 절실한 마음으로 절박한 마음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 좀 지역은 좀 떠났습니다만은 용문홍천 고속화철도도 지금 예타, 이 삼척하고 강릉하고 똑같이 예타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큰 프로젝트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철도가 사람과 사람을 잇고 지역과 지역을 잇지만 오늘 이 자리는 이 생각, 아이디어와 정책이 이어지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우리 동해안은 단순한 한 지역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미래 전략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고성을 비롯한 동해안 6개 시군은 청정한 자연환경과 아름다운 해안선, 풍부한 해양 자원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후와 대응해 에너지 전환, 해양 관광과 수산업이라는 특수성까지 서로 같은 고민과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공통점이 오늘 이 심포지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심포지엄에서는 논의되는 다양한 주제와 제안들이 각 시군의 경계를 넘어서서 동해안 전체의 균형 발전과 상생을 위한 새로운 전략으로 이야기하기를 기대합니다. 고성군 역시 주민들이 행복하고 미래 세대가 희망을 가질 수 있는 동해안을 만들어가는 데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이 발전을 이루어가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가지고 열심히 일할 수 있게 만들고 그다음에 열심히 일할 <laughs> 그런 분들도 많이 하지만 뭐 진실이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보시면 되고요. 그러다가 이제 쭉 내려와 가지고 지금은 예. 기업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은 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장밋빛 전망을 저희 제가.